안녕하세요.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엔씨소프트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현재 시점으로 어떻게 흐름을 만들어 가는가 하는 생각을 좀 이제 뭐 이것저것 그려나갈 수는 있겠고요. 뭐 일단은 지금 뭐 엔씨소프트라고 하는 친구가 정말 뭐 신작 출시 기대되고 뭐 이것저것 뭐 어떻게 하는고 뭐 이런 부분들이 마련이 되고 있는데, 그냥 그래요. 정말 이제 뭐 투자자들에게 신뢰가 필요한 시점이다. 그만큼 지금 신뢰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인 거거든요. 그냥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인 거고. 예, 일단은 뭐 그래요. 그냥 어떻게 흐름을 만들어 가느냐에 따라서 이게 좀 굴러가는 대로 뭐 계속 봐야 되는 건가 싶을 수도 있는데, 지금은 신작 게임 뭐 이것저것 흐름을 만들어 나가면서 싹싹 이게 굴러 나가면서 좀 좋게 좀 상황을 만들어 갈 필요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만약에 좀 안 되면 생각 많이 좀 하면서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마냥 지금이 괜찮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, 기업 차원에서 뭔가 우리는 괜찮습니다 라고 하면서 신작 게임을 계속 좀 보여줘야 돼요. 예.